아우, 더워. 왜 이렇게 더운 거야, 요즘? 아우, 굉장히 덥죠? 짜증 막 나고요. 스트레스 막 쌓이고요. 그런데 이런 모든 것들을 한 방에 확 날려줄 휴가철이 돌아왔습니다. <laughs> 이번 여름휴가 어떻게 하면 잘 보낼 수 있을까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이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만 있으면 그런 걱정을 쭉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부터 여름 휴가철을 즐겁게 보낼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활용 비법 소개합니다. 휴가철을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그 첫 번째. 올여름 뻔한 여행 장소 말고 조금 더 색다른 곳으로 가고 싶으시다면 이 여행가는 길 어플리케이션 활용해 보시면 어떨까요? 전국 방방곡곡의 여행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고 매주 업데이트되는 엄선된 여행 코스를 제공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어플을 사용한 사람들은 잘 정리된 여행 정보를 보니 여행 가고 싶어지네요 라며 별 4개 반의 평가를 내렸습니다.
음,
휴가철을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그 두 번째.
두 번 또 놀러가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물놀이잖아요.
네, 뭐 할까?
그런데 물놀이도 좋지만 이 물놀이 하고 나서 뭐 해야 할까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
그러니까요. 없었어요, 할
맞아요.
텐데요.
일이.
할 게 마땅히
예, 지치거든요.
맞아요.
그럴 때
없거든요.
쉬어야죠.
놀러가서 뭐할까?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놀러가서 뭐할까? 어플리케이션은 TV 속에서만 보던 게임을 귀여운 그림으로 소개해준다고 하는데요.
아하.
놀러가서
귀엽네요.
귀엽네요, 진짜.
뭐할까? 어플리케이션이 앱스토어에서 별 4개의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
아, 휴가용 게임들.
그러네요.
음.
예.
휴가철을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그 세 번째. 아, 외롭다.
아, 연기 들어가나요?
옆구리가 시리다 못해 아린 분들,
네. <laughs> 우리 외로움
외로움이
휴가지에서 좋은
인정해서.
느껴지시나요?
인연을 만나고 싶은 분들 모두 이 어플리케이션을 주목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.
옆구리 시린 연기.
바로 올레톡 어플리케이션입니다. 자신의 주소록에 등록되어 있는 친구와의 연락은 기본, SNS 연동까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. 특히 카페 기능을 이용해서 취미가 맞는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것이 인기 비결이라고 합니다.
아, 휴가를 외롭게 보내지 않을 수 있는.
올레톡을 사용한 사람들은요, 기존 어플에 비해서 차별화된 기능이 돋보입니다.
그죠?
라고 남겨주셨네요.
재밌는 게 정말 많더라고요.
휴가철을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그
그러네요.
아, 캠핑!
네 번째.
네 번째.
캠핑도 있네요.
아, 요즘 캠핑 하시는 분들 많아요.
랄랄라 랄랄랄랄라.
대한민국 캠핑장 740여 곳의 정보를 알려주는 와글와글 캠핑스토리 어플리케이션이 화제입니다.
어,
음.
와글와글 캠핑스토리 어플리케이션에서는 캠핑장의 날씨와 함께 요리 레시피까지 알 수 있는데요.
요리 정보도 있군요.
이 어플을 사용한 사람들은 아직 정보가 부족하지만 다양한 구성이 돋보입니다.
그죠?
라고 남겨주셨네요. 별 4개를 받았네요.
직접 텐트 치고 직접 요리하는 재미가 있어요.
네.
맞아요.
휴가철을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그 다섯 번째.
큰맘 먹고 놀러간 해외여행, 그런데 나도 모르는 공휴일로 곤란하지 않으셨나요?
해외여행을 위한 애플리케이션까지 있어요.
전 세계 공휴일을 달력으로 한눈에 볼 수 있는
이야.
정말 최고네요.
쉬운 공휴일 추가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. 아시아, 아메리카, 유럽 등 총 45개국의 공휴일 정보를
맞아. 공휴일 피해야 되거든요, 여행 갔을
맞아요.
제공하는데요.
그죠?
때.
다르잖아요,
사용한 사람들은
네, 박물관 막 문
우리나라랑.
그렇죠, 그렇죠.
간단하면서도 멋진 어플입니다.
닫고 이러면 안 되니까.
허허, 강추!
맞아요.
어.
라며 별 4개 반의 좋은 평가를 내렸습니다.
<laughs>
그래서 그런지 좋은 평가 받고 있네요.
네, 스마트폰을
그러네요.
네.
활용하면 더 신나는 휴가를 보낼 수가 있겠죠? 어플리케이션 활용해서 더욱 알찬 휴가 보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휴가철에 이용하면 아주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TOP5였습니다.